국민교육헌장에 보면은 우리는 역사적 중흥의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조상의 빛난 얼을 되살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저도 기억이 거기까지밖에 안 나요. <laughs> 계속해서 나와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에 이 민족 중흥, 국민교육헌장을 다 외워야 됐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옛날에 그 국민교육헌장이 굉장히 잘 됐던 것 같아요. 학생들로 하여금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그 자긍심, 자부심 이런 것들을 갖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 세대에서 그거 국민교육헌장을 외우고 했던 그 세대들은 정말로 이 세대에서 어렵고 힘들지만 뭔가 우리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좀 잘 세워보겠다고 애를 썼던 그 바탕이 국민교육헌장에 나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조상의 빛난 그 문화나 생각이나 역사를 되살려서 오늘 이 사회에서 어떻게 이 사회를 이바지시킬 것인가, 이바지? 예, 사회를 부흥시킬 것인가, 바로 세울 것인가, 그 사명을 띠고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교육을 받고 이 나라의 번영을 위해서 교육을 받는다. 뭐 이런 내용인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은 이 땅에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온 존재가 아닙니다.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특별한 직분을 갖고 특별한 사명을 갖고 특별한 목적을 갖고 무엇인가 이루라고 우리를 보내주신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걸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더욱더 힘차게 의미 있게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성경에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렇게 당신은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실 때는 많은 사랑을 가득 담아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날 때에 부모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고통스럽게 이 땅에 왔지만 사랑을 줍니다. 그래서 그 낳을 때의 아픔과 고통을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또 낳고 또 낳고 또 낳고 그러지. 그거 생각하면 아이 낳을 수 있겠어요? 다 잊어먹어요. 왜? 자녀가 귀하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가 크더라도 계속해서 부모를 하고 하면은 자식을 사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어렵고 힘들고 약한 아이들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왜? 그만큼 간절하고 건강하기를 원하고 또한 잘되기를 원하고 또 부자 되기를 원하고 뭐 이런 부모님들의 그 바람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직업이 어떠하든지 간에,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나는 귀한 존재로 사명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났다. 꼭 뭐 군인, 경찰, 소방관, 그렇게 공직에서 어려운 사람들 일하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다 소중한 직책과 직분과 해야 할 사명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명을 받았을 때에 이 사명을 어떻게 수행해 나갈 것인가? 내게 주어진 직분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 이제는 각자 각자 직업들이 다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왜 보내셨는가? 그런 것 왜 보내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보면은 거기에는 인생의 목표가 들어갔고 인생의 방향이 있고 인생에 추구할 것이 있고 인생의 목표가 생기게 됩니다. 왜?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얘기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보내주셨다. 너희는 피조물들은 조물주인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져 있다. 그리고 그 섬기는 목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성도들이 건강해지기를 원하고 믿지 않는 이방인들조차도 우리의 이웃들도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라 이방 민족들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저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내가 인종 어디에 태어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나가고 예수님을 닮아나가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자들을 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께서 십자가를 내서 피를 뿌리심으로 저들을 구원해 내셨기 때문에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내게 맡겨진 직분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풍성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구원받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했던 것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철저하게 유대인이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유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 사명이 특별히 나에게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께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과 이 땅에 준 사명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외국인들에게, 타국인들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들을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저들로 하여금 기쁨을 얻게 되어지고 저들로 하여금 인생의 목표를 세워주고 저들로 하여금 하늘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는 것이 나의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을 견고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된다. 내가 전하는 것은 내가 전한다라기보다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는 단지 마이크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스피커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나는 다만 심부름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자기들 자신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방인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졌다.
일꾼이라는 건 뭡니까? 일하는 사람이에요. 일꾼은 자기가 스스로 선택해서 내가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는 건 일꾼이 아닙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일꾼입니다. 작업장에도 가보면은요, 설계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지도하는 감독관이 있고요. 십장들이 있고요. 일꾼들이 있어요. 일꾼들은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할래요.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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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철근은 어떻게 놓고 몇 미리짜리를 놓고 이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 그러면 그대로 하는 게 일꾼이에요. 뭐요? 시키는 대로. 근데 일꾼이 자기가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하면은 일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설계도 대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일꾼으로서 자기의 맡겨진 일에 충실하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 사회에서나 가정에서 직장에서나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하게 일꾼으로서의 일을 해야 돼요. 맡은 바 일이 그거라는 거죠. 나는 왜 이딴 걸 맡겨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한다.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사회에서나 나라에서나 직장에서나 나에게 맡겨준 일이 있어요. 그걸 충실하게 한 분이 바로 사도. 또한 여기 복음의 제사장 역할을 했다 이거죠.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제사 제도가 있습니다. 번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속건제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제사가 있는데 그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그 뭐예요? 인간의 입장에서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는데 제사장을 통해서 거기 제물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제사장한테 가게 됩니다. 제물을 들고 가요. 제물을 잡아서 각을 뜨고 태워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고 나의 죄를 내가 죽을 것을 이 짐승이 대신 죽어서 죄가 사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장들은 그 직분을 잘 감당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셔서 이것을 통해 제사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도록, 죄사함에 이르도록 만든 것이 제사장입니다. 이걸 복음의 제사장 역할을 했다는 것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이방인들 하나님을 몰라요. 죄 가운데 있어요. 그것을 중재해주고 연결해주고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장 노릇입니다. 제사장은요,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죄를 사해주는 거 아니에요. 누가 사해줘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곧 나로 이방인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드려지는 게 누굽니까? 제물로 이방인을 드리는 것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 아, 이방인들 어떻게 제물을 드립니까? 여기서 의미는 그러니까 이방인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었던, 이스라엘이 아니었던 이방 사람들을 이스라엘로 만드시는 것이 바로 뭐예요? 이방인을 제물로 드립니다. 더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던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드리는 것이죠. 원래는 하나님의 자녀였었는데 자녀인지도 몰랐어. 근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일을 한다. 다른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구원을 이루도록 하는 일을 누구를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 나는 심부름꾼으로서 이 일을 감당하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함은, 이 말은 뭐예요? 저들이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제물이 되든지 안 되든지 관계없이 나는 중재자로서 전하는 것뿐이다. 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나는 다만 심부름만 하는 것이다. 결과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요즘 그 교회 성도들의 분포를 보면은요, 새로 믿고 오는 사람들이 많지 않고 어떻네요? 수평이동이에요. 이동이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도시로 오게 되어지면은 이제 교회를 찾을 거 아닙니까? 그럼 큰 교회 글로 옮기고, 아파트가 새로 생기면은 아파트 이주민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새로 거기서 예수를 믿고 성장되는 것보다는 이사 온 사람들이 규모도 같이 있고 큰 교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아파트 촌으로 갔더니 뭐 몇 명 있는데 6배로 불어났다. 이렇게 이들 얘기하잖아요. 6배로. 몇십 명 했던데 400명이 됐다. 와, 엄청나게 부흥이 됐구나. 옮겨다니고 수평이동으로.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나는 전혀 알지 못하는 곳에 가서, 전혀 알지 못하는 곳에 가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 남이, 그러니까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한다. 어디에 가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교파들이 여러 개 있지만 그들도 다 하나님을 잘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간에. 큰 규모가 크든지 적든지 간에 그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있다는 건 너무나 좋은 일들이에요. 시기할 것도 없고 질투할 것도 없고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보편적인 우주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을 소원하며 기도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됩니다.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싸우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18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자랑할 것이 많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 외에는 감히 말하지 않기로 한다. 내가 잘난 것, 내가 똑똑한 것, 내가 기적을 많이 행한 것, 내가 한 건 아니다. 나는 다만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나는 기쁘고 즐겁고 그 역할을 감당한 것 이외에는 할 수가 없다. 자랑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말하기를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편만하게 했다, 충만하게 했다, 널리 퍼졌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것처럼 일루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입니까? 그리스 북서 지방입니다. 그리스 북서 지방. 예루살렘에서 팔레스타인에서 그리스 북서 지방이니까 유럽까지, 그러니까 먼 거리까지 복음이 널리 전해지게 되어졌다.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은 이건 거리가 멀고 가깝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내 속에 이방적인 요소가 가득하다. 그래서 이 이방적인 요소들을 정복하고 점령해 나가는 그것, 어디까지? 끝까지 나가는 것이 일루리온이다. 일루리곤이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가 뭡니까? 내 속에 있는 이방적인 요소를 점령하고 정복하고 다스려 나가고 순종하게끔 만들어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변화는 외적인 것이 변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적인 변화가 더 소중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어요. 침노라고 하는 것은 점령하고 빼앗는 것을 말합니다. 어떻게 천국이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그건 뭐예요? 점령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기로 이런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자체적 점령, 자체적 정복. 그래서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방 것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내 속에서 변화시켜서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해요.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라고 하는 것은 내 속에 있는 이방적인 요소, 이방적인 풍습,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역하고 배반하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요소들을 몰아 그것을 점령해 나가는 것이 바로 내 속에서 이루어지는 복음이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외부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것이 다 점령이 되었어요. 우리의 몸으로 말하면 우리의 몸을 점령해 나가고 우리의 마음을 점령해 나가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 나가는 것. 이것이 뭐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나 자신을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닮아나가고 닮아나가고 닮아가고 닮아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이루어나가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이방적인 요소를 정복한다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미가서 6장부터 8절까지, 6장 6절부터 8절까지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갈까? 천천의 우양과 수양과 만민의 기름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실 수 있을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아들을 드리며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을 열매로 드릴까? 이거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릴까? 그러는데 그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다른 말로 하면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것 중에서 공의를 행하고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내 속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성숙과 그리스도인을 닮아나가는, 예수님을 닮아나가는 것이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것을 내적인 것에서 이제 외적으로 돌리게 되어지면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어떤 예물이나 어떤 제물이나 이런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을 베푸는, 사랑을 간직하게 되어지는, 정의와 공의를 세우게 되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그동안 잃어버렸던 양과 같이 내가 양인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나를 하나님께 택하신 하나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양떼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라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사도 바울의 역할은 잃어버린 양들을 찾는 역할을 감당한 사명을 갖은 것이 바로 누구예요? 바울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양인지 염소인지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백성들, 이방인들이지만 하나님의 백성 이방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르고 살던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오는 것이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몰랐는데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건 내 능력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거는 내가 한 일이 아니다. 내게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다 보니까 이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는 걱정할 것 없어요. 내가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순종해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이 화목케 하는 직분이요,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요, 또 저들로 하여금 잃은 양을 찾으라고 하시는 우리에게 맡겨진 직책과 직분을 자긍심을 가지고 기쁨과 소망 가운데 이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사도 바울처럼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나는 다만 심부름꾼입니다. 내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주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사명, 특별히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제사장 직분의 사명을 우리도 역시 잘 감당하기를 소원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순종함으로 성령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 나갔던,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 나갔던 사도 바울을 본받아서 우리도 역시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복음을 전할 때에 저들이 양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